번 버스입니다.
현재 시간 네 시 십오 분 갑니다.
잠시 후 도착 버스는 육천이백 번.
오사카 때도 이랬었는데. 여기서 풀매면 더 이상해.
그러게.
근데 여기 비행기
All lavatories have been
두 번째 기내식. 환승 중 유수정이 뒷. 근데 확실히 동양인이 적다, 그지? 환승 대기 중 사람이 아주 많아요. 여다지 수동. 이거 원래 입, 입국 심사 따로 안 해?
대한민국. 어?
입국 심사 따로 안 해?
아직 안 끝난 건가?
아니 여기 이제 출발 도착 여기서 <laughs> 끝났어.
아, 아니, 아니구나.
그냥 짐 찾고 나오면 끝이네?
어, 그러니까. 그러게.
N 반.
에스원.
근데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.
플랫폼 일 번.
아닌가? 에스 일 번 아니야? 그거? 찢어졌다고?
그러면 아내가 박살나지 않을까?
이거 멀쩡한데? 얘 것도 멀쩡하고.
아, T야?
나 이제 T로 살라고.
Bus siebenundneunzig neunzig nach Berlin-Schöneweide, Bus A nach Berlin-Schöneweide über Schönefeld bei Berlin.
우리 두 개만 가면 되니까 굳이. 이건 좀 무섭다.
누구 누구? 뭐 계셔?
아니 여기 이렇게 해야 돼?
Frankfurter Allee.
드디어 나왔어! 날씨 좋은데? 너무 좋은데?
어,
우리 몇 시간 걸렸지? 한 열...
지금
아니야, 한 이십 시간.
한국이 거의 네 시야. 새벽 네 시.
우리가 아, 난 집에서부터 치면은 이십사 시간이야 지금.
거의 우리 완 이십 시간 하면은 이십사 시간이야. 맞아.
은미야, 너 베를린을 충분히 느끼고 있는 거니?
어!
네, 순간적이지만 저기 샛길로 빠질 뻔했어.
아니야, 나도.
세상에 지금 세상 모든 햄이 여기 다 있어.
그러니까 나 지금 치즈 종류 많은 것도 너무 좋아.
아, 빵 냄새. 돌아버린다, 진짜 돌아버려. 이 빵 냄새 맡으면 페이스가 올라가. 이 순간적으로 올라갔어, 너네 이제. 응, 저런 게 도로에 나와 있어도 돼? 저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마우어 파크 러닝. 여의도 공원이랑 어때, 수정아?
우리 여기도 뭐
<laughs> 어? 여의도 공원 많이 뛰었잖아. <laughs> 느낌이 어때? <laughs>
아, 여기 너무 온도, 습도.
또, 또 담아가. 원 없이 뛰어다니네.
너무 많아.
어. 달리기보다 빵에 더 진지한데 지금?
야, 트레인. 안 예쁘잖아, 트레인.
응? 벌? 지금 맴돌고 있어.
음.
끝났어?
또 조금 더 해줄까?
온다 온다. 이걸 좀 즐기고 싶어.
Thank you. 캐시 백이십육. 이게 구... 별로 안 예뻐요. 내 이름 찾는 건 포기. 어?
뭐 하나 먹고 갈래?
굳이?
괜찮아? 괜찮아? 잠깐 이동하는데 한
파이브, 구. 하나, 둘, 셋, 뿅. 드디어 독일 생맥.
오빠 여기서 나오는데?
어.
콧구멍만 나오는 거 맞아?
여기 연결 내가 볼 수 있어.
아, 그래, 미안해.
유미야, 봐봐.
알았어.
나도 내 얼굴 다르지?
어, 어, 아까 사진이랑은 다르게.
오.
First time in Germany?
야.
아, 너?
No?
Second time.
Second.
카라멜 뭐.